안녕하세요. 진디로그 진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구입한 미디어 모듈 고프로 히어로 8의 모듈 중 미디어 모듈의 수음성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고프로 히어로 블랙 8 모델이 지금 정해져 있고요. 정확하게 마이크, 아니 이 고프로로부터 제가 떨어져 있는 거리는 약 1m 정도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동일한 톤으로 동일한 멘트죠. 동일한 멘트를 이야기했을 때, 그냥 찍었을 때, 그냥 녹음을 했을 때와 미디어 모듈을 사용을 했을 때의 소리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1m가 되어 있는데 1m 거리에서 찍어 볼 거고요. 좀 더 가까이에서도 찍어 볼 거고 좀 더 멀리 떨어져서도 찍어 볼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미디어 모듈의 수음성 테스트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미디어 모듈이 없는 그냥 고프로 히어로 블랙 8 모델 그대로의 마이크로서의 수음 테스트를 먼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모레 주택시장 과열을 막기 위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지난달 청약시장에 10여 년 만에 가장 많은 청약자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결제원과 부동산 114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74개 단지에 공급된 4만여 가구에 82만 840명이 1순위로 청약해 월별로는 2007년 이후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건설사들이 추석 이후 물량을 쏟아낸 데다 정부의 규제 전에 청약에 나선 사람들이 몰렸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방금 보신 영상이 제가 뭐 연습을 안 하고 바로 리딩을 했기 때문에 조금 발음이 안 좋긴 합니다만, 아무튼간에 방금 전에 보신 영상이 고프로 히어로 8 블랙 미디어 모듈이 없는 일반 본체 그대로의 녹음 수음이었고요. 이번에는 미디어 모듈을 적용을 시켰을 때의 수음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모레 주택시장 과열을 막기 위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지난달 청약시장에 10여 년 만에 가장 많은 청약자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결제원과 부동산 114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74개 단지에 공급된 4만여 가구에 82만 840명이 1순위로 청약해 월별로는 2007년 이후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건설사들이 추석 이후 물량을 쏟아낸 데다 정부의 규제 전에 청약에 나선 사람들이 몰렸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정부가 모레 주택시장 과열을 막기 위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지난달 청약시장에 10여 년 만에 가장 많은 청약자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결제원과 부동산 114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74개 단지에 공급된 4만여 가구에 82만 840명이 1순위로 청약해 월별로는 2007년 이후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건설사들이 추석 이후 물량을 쏟아낸 데다 정부의 규제 전에 청약에 나선 사람들이 몰렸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정부가 모레 주택시장 과열을 막기 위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지난달 청약시장에 10여 년 만에 가장 많은 청약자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결제원과 부동산 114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74개 단지에 공급된 4만여 가구에 82만 840명이 1순위로 청약해 월별로는 2007년 이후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건설사들이 추석 이후 물량을 쏟아낸 데다 정부의 규제 전에 청약에 나선 사람들이 몰렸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자, 지금 동일한 1m 거리에서 그냥 고프로 히어로 8 블랙 모델 본체로 찍은 수음 영상과 미디어 모듈을 사용했을 때의 영상 음성 비교를 해봤습니다. 큰 차이가 있었나요? 모르시겠다고요? 자, 그러면은 거리를 두 가지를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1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제가 50cm 거리로 들어가서 가까운 거리에서의 수음성 차이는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50cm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한 이준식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과 조윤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이른바 비선실세로 지목된 최순실 씨의 국정개입 논란에 관해 사과했습니다. 이 부총리는 국민께 큰 실망과 염려를 끼친 데 대해 국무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통감한다고 밝혔고, 조 장관 역시 사과한 뒤 의혹이 일고 있는 문화부 관련 사업들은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최순실 씨 개입 의혹을 조사하기 위한 청문회가 필요하다며 이를 위해 내일 또는 모레 청문회 개최 의결을 위한 전체 회의를 요구했습니다. 오늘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한 이준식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과 조윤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이른바 비선실세로 지목된 최순실 씨의 국정개입 논란에 관해 사과했습니다. 이 부총리는 국민께 큰 실망과 염려를 끼친 데 대해 국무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통감한다고 밝혔고, 조 장관 역시 사과한 뒤 의혹이 일고 있는 문화 관련 사업들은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최순실 씨 개입 의혹을 조사하기 위한 청문회가 필요하다며 이를 위해 내일 또는 모레 청문회 개최 의결을 위한 전체 회의를 요구했습니다. 이번에 보실 영상은 3m 이상 떨어졌을 때의 수음성 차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저기 책상 끝에 있는 게 지금 고프로 히어로 8입니다. 저기에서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곳까지의 거리는 약 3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이 정도 떨어져 있을 때 미디어 모듈과 일반 모드로 찍었을 때 수음성 차이는 어떻게 나는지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란 말씀이 둥귀게 달아 문자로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이셔도 제 뜻을 실어펴지 못하노미 하니라. 내 이를 어여삐 너겨 새로 28자랄 맹가노니 사람마다 널리 쓰매 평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나란 말씀이 둥귀게 달아 문자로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솔빼이셔도 제 뜻을 실어펴지 못하노미 하니라. 내 이를 어여삐 너겨 새로 28자랄 맹가노니 사람마다 널리 쓰매 세상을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자, 이번 영상은 출근길에 찍어보는 수음성 테스트 영상입니다. 지금은 고프로 본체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시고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리고 잠시 후에 미디어 모듈을 장착을 한 상태에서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팔에다가 쇼티를 껴놓은 상태에서 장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리는 약 제 입에서 이 고프로 본체까지 약 1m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한 대본을 읽어봐야겠죠? 그렇죠? 같은 위치에 서서, 자, 이 위치에서 같이 잡고 이 상태에서, 자, 고프로 본체 그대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한명숙 총리는 오늘 오전 10시 평택 미군기지 이전과 관련해 불법 시위를 자제해 줄 것을 내용으로 하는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합니다. 한 총리는 간담회에서 한명숙 총리는 오늘 오전 10시 평택 미군기지 이전과 관련해 불법 시위를 자제해 줄 것을 내용으로 하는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합니다. 한 총리는 간담회에서 표현의 자유는 보장하지만 폭력 시위는 엄단한다는 정부의 입장을 원로들에게 전한 뒤 한 줄 더 생각이 났네요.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50cm, 1m, 3m 다양한 거리에서의 수음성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고프로 히어로 8 블랙 본체 그대로와 미디어 모듈을 사용했을 때 두 가지의 수음성 테스트를 해봤고요. 동일한 거리에서 동일한 발성 양으로 동일한 대본을 읽었을 때의 이 수음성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차이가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고프로 8을, 히어로 8을 이용해서 브이로그를 찍는다든지 이런 개인 전용 카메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음성이 들어가야 되고 소리가 들어가야 될 텐데 마이크를 어떻게 써야 되는가를 고민하실 텐데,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영상 비교를 통해서 아, 그냥 썼을 땐 이렇고 미디어 모드를 썼을 땐 이렇구나의 차이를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좋은 점은 이 미디어 모듈을 사용했을 때에는 외부 마이크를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3.5mm 마이크 포트가 있기 때문에 그쪽을 통해서 외부 마이크를 작용을 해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신다면 좀 더 확장성은 넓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실내에서 한번 제가 수음성 테스트를 해봤고요. 다음 기회에는 야외에서 야외 수음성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찍고 있는 진디예요. 저를 통해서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제가 한번 리뷰를 했으면 좋겠다는 것, 아니면 제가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물건이나 분야가 있으면 이야기를 해주신다면은 제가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그럼 다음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